다시 한 번 말씀해 주십시오.
방첩사 인원 천삼백여 명 다 회복됐죠?
예. 다 회복 안 되고 일부만 된 걸로 알고.
천백 명 됐나요?
한 백여 명 된 걸로 아는데 정확한 통계는
천백여 명 이상 됐습니다. 다, 거의 다 됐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감청 횟수는 많이 늘었죠? 지금 감청 몇, 몇 선 하고 계신지 아세요?
제가 뭐 감청 현황에 대해서는 알고 있지 못합니다.
감청. 보고 받으십시오. 대폭 늘었습니다. 제가 숫자를 여기서 보안사항이니까 저도 비록 야당 의원이 좀 말하지 않겠습니다. 방첩사가 정보사의 그 보안이 뚫린 것에 대해서 방첩사 책임이 있습니까? 없습니까?
어, 예방을 해야 되는데,
카운터 인텔리전스 방첩해야 되는 거죠, 장관님?
네, 뭐 크게 보면 그렇습니다.
근데 그 수사를 한다고 하는데 최근 이, 삼 주 수사 안 하고 답보 상태고 군검찰단에 넘겼습니다. 국방부 조사본부는 항명 사건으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박민규 수사 안 하고 있습니다. 한 번 부르고 말았습니다. 그런데 장관님께서는 수사 중이라고 하십니다. 결국 장관님, 조보근 그리고 박민규로 이어지는 세 분만의 특별한 관계 속에서 장관 직속으로 정보사를 휴먼 인텔리전스 파트를 떼내서 직속으로 하려고 하신 게 아닌가 여쭙고자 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공이팔공공 칠공칠공 번호 조태용 안보실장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전화가 왔다. 근데 안 받았다. 대통령 전화 아니다. 그 전화가 무슨 번호 칠공칠공이 누구 전화인지 안다는 뜻이죠. 결국 장관님께서 통수권 차원에서 장관을 통해서 대통령이 권정의 일부를 초법적으로도 지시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거랑 똑같은데 만약에 김건희 여사라면 어떻게 됩니까? 통수권 관련해서 안 되겠죠? 그죠?
아니, 저 가정을 전제로
아니, 공이 팔공공에 칠공칠공에 전화가 왔는데 대통령이 아니었고 전화가 왔고 안 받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기에 그 전화로 간 그 수신자들의 그 직위와 신분을 볼 때 대통령께서 전화는 하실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. 근데 대통령께서 전화를 안 하셨다는 거잖아요. 근데 만약에 여기서는 가정 맞아요. 대통령께서 전화 안 하셨는데 대, 저기 장관님께서 이것을 통수권의 행사다라고 주장하신다면 그건 틀린 거겠죠.
제가 그런 주장을 한 적이 없고, 일단 그 전화번호에 대해서 알지는 못하고, 그다음에 앞에 말씀한 가정에 대해서도 제가 예, 특별히 답변을 드리지 않는.
예, 예, 알겠습니다. 그 조보근, 조보근 박민규 관련해서요. 그 원천희 본부장께서는 그 오월 중순에 보고 받았죠. 문상호 사령관한테 두 차례. 그 저기 바깥에 사무실 쓰는 거 하고 그리고 항명 관계 부분 두 번 사령관으로부터 보고 받고 한 번은 눌렀고 한 번은 장관께 보고하셨죠.
유월 기억은 이제 칠 일 날 그 전화로 보고 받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주 수요일 날 서면으로 보고 받고 바로 다음 날 장관에게 보고 드렸습니다.
예, 일단 그 사항을 제가 그렇게 크지 않다고 봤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직접 서면으로 보고서 했습니다.
왜 참아라 그만둬라 하셨나요? 뒤에 그 조보근 등 장관님이 계신다는 거 알고 계시죠?
아, 그때는 그 심각성을 그렇게 크게 못 느꼈었습니다.
예, 박선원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.